일매출, 최고 매출은 한 삼백 정도 가까이 찍은 것 같아요.
네네.
네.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아, 어떤 상품 팔길래 이렇게 매출이 나올까, 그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런 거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네. 아, 그건 좀 영업 비밀이긴 한데.
쿠팡 아이템 위너 매칭을 아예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걸 계속 풀 수 있는 거죠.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매출까지 정말 키울 수 있겠다. 그리고 연매출 그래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은 첫 번째 또 오십억이거든요.
음.
오십억까지 한번 키워볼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통슬입니다.
어쩐 일이세요, 여기 대구에?
저희 채널에서 구매대행으로 매출 이억 정도 내시고, 그리고 잘 나가는 품목들 사입으로 또 매출 한 이, 삼천 내시는 분한테 노하우 좀 뽑아 먹으려고 왔습니다. <laughs> 어, 해무버님.
아, <laughs> 그래.
아, 너무 자주 나오시는데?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오늘 이제 그러면 어디 가는 거죠, 우리?
어, 일단은 저희 구매대행 사무실부터 먼저 한번 가보시죠.
어떤 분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해무버를 운영하고 있는 해무버고요. 중국 해외 구매대행을 일단 주사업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브랜딩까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해무는 요즘에 근황 좀 어때요? 구매대행 근황은?
어, 요즘에 구매대행이 좀 비수기잖아요. 그래서 살짝 좀 힘든 것 같아요. 어, 매출적으로 이제 십일 번가 국내 셀러의 제재 그런 것도 있어서 약간의 매출이 좀 흔들렸는데, 이제 그래도 또 새롭게 돌파구를 좀 찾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힘들다는 게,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요. 그,
음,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지금 대처하시고 계세요?
일단 십일 번가의 매출 비중이 좀 컸잖아요. 그럼 이 매출 비중만큼 어떻게 다른 마켓에 끌어올릴지 그걸 좀 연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일단 십일 번가 매출이 줄더라도 전략 자체가 다양한 마켓에서 매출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매출이 또 떨어진 거 아니니까 그걸 기반으로 해서 그냥 다시 보충한다는 느낌, 이 정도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서, 예, 큰 걱정은
음. 아, 그렇죠. 네네네.
그러면 지금 비수기 와서 매출이 얼마예요?
없습니다. 지금 저번 달에 한 일억 사천, 오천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비수기 전에도 얼마였죠? 일억?
최고 매출 한 이억 천오백 정도.
그러니까 떨어져도 일억 중반 정도는 나오고 있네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악재가 계속 겹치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 때문에 좀 떨어진 거 아닌가 생각해요.
네. 음.
이억 천오백이면 마진이 얼마나 남아요?
어, 저는 좀 마진 높은 편이에요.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그러면 이억이라고 했을 때는 진짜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나온다는 건데, 일억 중반 하더라도 삼, 사천 나오잖아요.
네.
이게 이제 보통 마진율이 대부분 이십 퍼센트 초반대가 가장 이상적으로 형성되는데 사, 오 퍼센트 정도 어떻게 높게 나오나요?
이제 매출이 좀 낮을 때는 사실 저도 좀 마진 낮춰서라도 많이 판매하는 전략 가지인데, 그때 이후부터는 이제 좀 주문이 덜 들어오더라도 마진이 높은 게 사업장 굴러가는데 좀 효율적이긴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왜냐면 직원 수만 늘어나게 되고 직원들도 되게 힘들어 하거든요.
그쵸, 네.
배송비를 높이든가 이런 식으로 주문 덜 들어오더라도 그런 전략을 좀 취하는 것 같아요.
음. 초반에는 마진보다는 주문수에 초점을 맞췄다면 나중에는 조금 더 마진 사, 오 퍼센트 높여서 효율을 더 챙기는 거네요.
네, 그렇죠. 모든 사업이 다 그런 거 아닐까요? 어.
맞나요? <laughs> 네네.
<laughs> 아, 쑥스럽네요.
그럼 구매대행 매출 한 이억이면 하루 일과는 어떻게 보내세요?
저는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일을 하거든요. 구매대행은 한 1시간 정도 일합니다.
어, 그럼 지금은 사무실 왜 가시는 거예요?
아, 그냥 얼굴도 비치고 촬영도 하니까.
<laughs> 네.
<laughs> 얼굴도.
아, 원래 안 가세요?
아, 제가 하는 일은 사실 주문 그런 시스템보다 매출을 올리는 역할을 제가 전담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촬영 겸 한번 얼굴도 비치고.
네, 직원분들은 친하세요?
어, 살짝 어색하네요.
<laughs> 해무버.
어, 행복.
아, 간판. <laughs> 여기서 이제 구매대행 하시는 거네요.
네네.
그럼 저, 저 방은 뭐예요?
구매대행 창고죠. 네.
아, 여기 이제 재고 품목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거 피곤하면서 이제 라꾸라꾸 침대.
음, 네. 아, 이것도 반품이에요?
아, 이거는 이케아. 아, 예.
아니, 이거는 여기 왜 있어요?
쉴 수도 있으니까.
아, <laughs> 아니, 여기서 쉬어라고요?
예. <laughs> 아니, 옛날 제 휴게실이었는데 이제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이제 안 쓰죠.
네. 네네네. 거의 안 쓰겠네요.
이제 예, 버려야죠 이걸.
맞죠? 그러면 매출에 관련된 거 하신다 하셨는데 어떤 거 하세요, 여기서?
네네. 그러니까 매출이 좀 떨어지고 또 주문이 안 들어온다 싶으면은 그런 걸 컨트롤하고 관리하는 거죠. 왜 떨어졌지? 이런 요소들을 분석하고 올리는 역할을 제가 하는 거죠.
아, 오늘 매출표 이런 거 볼 수 있죠?
셀러 두 개 쓰는데 지금 백사십, 백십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두 개 합치면
한 이백오십?
지금 오전 열한 시 기준이죠?
오전 열한 시니까 이게 예, 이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한 저녁 되면 한 오백 정도, 오육백 정도.
오백 정도?
좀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사실. 그래서 이거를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계속 고민을 해봐야겠죠, 이건.
네. 그럼 원래는 하루에 한 칠백 정도?
원래 그 정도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매출 좀 많이 나오려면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아, 어떤 상품 팔길래 이렇게 매출이 나올까, 그런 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런 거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네네. 아, 그건 좀 영업 비밀이긴 한데.
네, <laughs> 하나만 좀 풀어주세요.
<laughs> 가보시죠, 그럼.
네.
사실 이렇게 재고 목록을 적어준 이유가 이렇게 반품받은 물건들을 한번 보면은 제가 스스로가 느껴요. 아, 이런 게 이래서 팔리는구나. 이런 감이 좀 쌓여지는 것 같거든요.
어떤 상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탁상 드릴 같은 것도 있고 뭐 타일 커팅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정말 많지 않은 제품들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 경우에도 정말 디자인도 다양하고 고객들이 원하는 스펙도 다르니까 이런 게 해외 구매 대행으로 한 개씩 팔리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봤을 때 이것도 엄청 커요. 이것도 되게 이형적인 그런 사이즈잖아요. 판매를 할 수 있긴 한데 다양한 사이즈를 다 보관하면서 판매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구조적으로 타입을 하기가 힘든 제품이네요. 형태 자체만 봐도.
아, 그렇죠. 그리고 뭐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도 정말 다양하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고객들이 원하는 이런 스펙 이런 것도 한 개 한 개 다 가져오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음.
케이씨 인증 받기가요.
네네. 그러면 지금 아까 여기서 예시로 들어주신 라벨 프린터라든지 뭐 수동 타일 커팅기 이런 것들을 처음에 이제 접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아니 이런 걸 어떻게 찾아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처음에는 좀 당연히 어려운 건 맞아요. 여기 타일 커팅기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처음에 많이 가지실 거예요. 뭔지 모르시면 일단 네이버에 쳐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 상품 말고도 뭐 아이템 스카우트 그런 소싱 툴 많잖아요.
네.
거기도 한번 검색해보면 연관 키워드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런 상품도 한번 검색해보고 그냥 바로 올려보세요. 고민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올려보세요.
음.
네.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상품 유형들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그냥 고민 없이 올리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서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아니 저런 드릴이나 라벨기 이런 걸 써본 적이 없는데 뭐 문의 들어오거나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좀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대처하는 방법이 있나요?
아, 아, 알리왕왕에 판매자 물어보면 다 알려줘요.
네. 소비자들이 그냥 물어볼 때 알리왕왕으로 물어본다.
네, 네네. 네네네.
그렇게 처리하면서 소싱을 하면 되는 것 같네요.
네. 어, 그렇죠. 그리고 저는 <clears throat> 고객한테도 솔직히 제가 모른다라고 말을 해요. 모르는데 궁금한 게 있으면 알아봐 주겠다. 그냥 솔직하게 다 말하면 돼요.
음.
거짓말 필요가 없는 거죠.
아, 맞죠. 그러니까 이게 구매대행 업자라는 게 말 그대로 구매대행하니까 당연히 모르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
아, 그렇죠.
사무실에서 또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창고 가서 오늘 나가는 제품들 다 포장도 좀 해야 되고 재고 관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제 구매대행 사업자가 아닌 다른 사업체예요?
어, 완전 다른 사업체죠. 이제 구매대행에서 좀 잘 팔리는 제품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팔리는 거 생각해보고, 아, 이런 거 한번 사입해볼까? 또 생각하고, 아, 이걸 좀 더 발전해서 브랜딩을 해볼까 생각한 것들을 재고로 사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야. 아, 네.
오늘 택배가 한 사십 개 정도 있었는데 나갔어요.
네.
다. 오전 출고하고 또 오후에 한번 출고하시는데 한 스무 건 정도 더 나갈 것 같네요.
음. 네네네. 아, 그러면 이제 택배 기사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직접 실어 가시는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런 건 어떻게 진행해요? 처음에 계약이나 이런 것들.
저 같은 경우 되게 운이 좋았던 게 이 창고를 구하고 박스 포장을 맡겼는데 기사님이 갑자기 연락이 오시는 거예요.
네. 네네네.
혹시 택배에서 이용하는 데 없냐, 가장 저렴하게 해주겠다.
아, 네. 네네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신경 쓸 게 너무 많잖아요, 하는 게.
음.
그래서 알겠다, 해주겠다 했는데 제가 처음에는 이제 택배사가 계약을 안 했다 보니까 편의점 택배를 이용했는데 그거에 한 절반 가격으로 해준다고.
절반 정도?
예, 엄청 저렴한 거예요.
네.
그래서 바로 계약을 하고 진행을 했죠.
음. 아, 거기서 그러면 이익이 훨씬 더 좋아졌네요.
네, 훨씬 좋아졌죠.
그럼 한 여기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지금은 크지 않다 보니까 여기서 제 송장 출력을 해요. 제 휴대폰으로 핫스팟 연결해서 노트북으로 지금 그냥 송장 출력만 하는 그런 거고, 여기는 제 재고들, 여기는 제가 포장을 합니다.
아, 네. 아, 재고들. 아, <laughs> 네네.
어.
귀여운데요, 너무.
지금은 물건이 많이 없는데 이제 한 이거의 세 배 정도 들어올,
그러면 그 품목을 몇 개 취급하시는 거예요?
지금은 한 세 개 정도.
아, 세 개 정도로?
네.
아,
근데 한 지금 샘플로 한 두 개 정도 더 오고 있거든요. 그거 하면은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음, 이 사입 제품을 어떻게 처음에 선정을 하셨어요?
구매 대행을 이제 하다 보니까 계속 어떤 상품들이 팔리기도 하고, 아, 이런 특징들을 사입해서 가져오기 힘들겠다라는 품목들이 좀 있더라고요.
음, 네네.
어, 그럼 이거는 내가 구매대행 경력도 있고 더 싸게 가져올 수도 있고 컨트롤이 다 가능한 상황이잖아요. 남들보다 더 유리한 입장이니까 이 머릿속에 체계가 다 잡혀 있으니까 조금 더 남들이 하기 어려운 가져오면 어떨까?
네. 음.
어, 라는 생각을 좀 가져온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구매 대행으로 잘 팔리고 있는데 이걸 사입을 내가 해버리면 더 잘 팔리겠네 이런 생각으로 하신 거예요?
네. 아, 네네, 그렇죠.
오늘 혹시 포장할 일은 없으세요?
새롭게 박스를 까는 이유가 저희는 이제 고객들을 좀 차별점을 주기 위해서 새로운 추가 구성품 그걸 한 개 넣어서 보내드리거든요.
음. 아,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의자를 판매한다, 여기다 방석을 넣어주는 거죠.
아, 네네네.
그런 식으로 그냥 한 개만 넣어주더라도 저희가 다른 판매자하고 차별점을 가져서 요새 쿠팡에서 아이템 위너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안 묶이고 그냥 완전히 새롭게 상품에 소명을 해서도 풀릴 수가 있는 거죠.
네네네. 아, 이런, 어.
예.
음.
그리고 저희도 뭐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 똑같은 제품인데 한 개 더 주는 데가 더 좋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걸로 이제 예를 들면 의자다. 의자에 방석을 넣어주든 아니면 컵 보관하는 그런 걸 넣어주든 그런 걸 넣어줌으로써 이제 쿠팡 아이템 위너 매칭을 아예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걸 계속 풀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리고 포장을 이제 깔끔하게 하는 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튼튼한 게 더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조금 지저분하지만 여러 번 좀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음.
제가 여기 놔두면은 기사님이 가져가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내려서
아.
원래는 제가 저기서 팔레트에서 한 번에 다 쌓아서 이걸 가져갑니다.
네. 아, 아.
이렇게.
그러면 지금 상품 세 개로 이렇게 하신다 하셨잖아요.
네.
런칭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런칭한 지는 이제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두 달 정도요.
네네.
그러면 실례지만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번에 이제 조금씩 안정되고 있어가지고 세 번째 제품이 들어오고 일 매출, 최고 매출은 한 삼백 정도 가까이 찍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은 일 매출이 한 백오십 정도?
백오십 정도?
네네네.
와. 대충 한 달로 치면은 마진이나 매출 이런 건 어느 정도 나올까요? 대략적으로?
근데 지금은 제가 매출을 월로 계산하기 좀 힘들거든요, 사실.
네. 네.
근데 지금 추이로 봐서는 한 사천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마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지금은 제가 좀 리뷰를 좀 써야 할 시기라 생각해서 광고비 빼고 한 십오 퍼센트
네네.
음.
그러니까 원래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지금 팔 때는.
네네네.
근데 광고 빼면 십오 퍼센트.
네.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러 마켓에 이렇게 노출시켜서 판매하잖아요.
네.
근데 이런 거는 어떻게 판매 전략으로 하세요?
아, 구매대행 같은 경우는 사실 이게 계속 판매가 되면서 쌓여가는 구조가 아니고 제가 다양한 마켓에 다 풀어서 할인받고 등을 통해서 판매하는 전략이잖아요.
네네.
저희 이 브랜딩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은 상품 한 개가 계속 리뷰가 쌓여가잖아요. 그럼 더 판매가 잘 돼요.
음.
이게 계속 제 자산을 축적해 간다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음. 지금 이제 두 달 정도 하셨는데 솔직한 후기는 좀 어떤가요?
예. 아, 여기 땀 보이시나요? 땀 이쪽에 지금 한 개 쌌는데 이래 됐거든요.
<laughs> 네네. 아, 네네.
사실 정말 할 때마다 아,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래도 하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매출까지 정말 키울 수 있겠다. 그리고 구매대행 어떻게 보면 회사라는 느낌이 조금 덜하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회사를 한 개 만들 수 있겠다. 연매출 그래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이 첫 번째 또 오십억이거든요.
음.
오십억까지 한번 키워볼 것 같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이제 송장 출력 좀 이제 오후에 보낼 것 좀 뽑아놓고 가려고요. 그래야지 기사님도 아시니까.
아, 되게 귀엽네요, 기계가.
네, 그래서 저는 한 하루에 이백 건, 삼백 건 나갈 때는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한 건당 아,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생각하면서.
<laughs> 돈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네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한 개 한 개 포장이 정말 어렵거든요.
네네.
근데 그렇게 생각 긍정적으로 해야지 할 수 있는 작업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이게 멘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게 또 느껴지네요.
아, 맞아요. 멘탈이 다예요.
네.
사업은 진짜. 밥 먹고 이제 오후에 이건 제가 따로 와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이렇게 앉아서 보세요. <laughs> 되게 좋아요.
형님, 그러면 지금 이제 구매대행으로는 월 매출 일억 중반에서 이억 정도 나오시는 거고, 사입으로는 내년이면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내년 뭐 말로 봤을 때는 월 매출 이, 삼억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그리고 이제 구매대행 같은 경우에도 제가 조금은 손을 못 본 것도 있는데 이제는 제가 좀 손을 보려고 해요. 그래서 매출을 좀 키워보려고 해서 구매대행도 매출을 삼억까지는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반자동뿐만 아니고 수동도 같이 겸비해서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매대행을 하면서 사입으로 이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 많거든요. 그거 이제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얘기를 좀 나눠봤으면 하는데,
제가 약간 좀 하지 마라라고 계속해서 들릴 수 있지만요. 저는 솔직하게 좀 모든 걸 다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수강생분들 중에 성공하신 분들, 실패하신 분들 되게 많이 봤잖아요. 근데 실패하신 분들은 처음에 구매 대행 하다가 사입을 바로 해버려요. 그러니까 되게 실패를 많이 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정신이 양분화 되는 거거든요. 사실 저도 그렇게 하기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월 매출 오천까지는 구매 대행을 한번 키워보셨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네, 그것만 집중.
그것만 집중.
그래서 월 순수익 천만 원 이렇게 벌면은 그걸 투자하는 개념으로 가시는 게 이게 사업을 장기적으로 이끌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매출 오천 에서 제 기준에서 그렇게 사입을 시작했다고 하자 하면 무조건적으로 저는 브랜딩으로 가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요즘에 대부분 그냥 다 잘 파는 게 쿠팡이잖아요. 근데 장기적으로 쿠팡도 그렇고 스마트스토어도 그렇고 자사몰도 그렇고 봤을 때 자기 로고, 브랜드가 없으면 누군가 휘둘릴 수밖에 없다라는 게 계속 들긴 하거든요. 자기 고객의 디비도 계속 쌓아가야 되는 거고 그걸 바탕으로 판매가 계속 꾸준하게 발생돼야 되는 게 브랜딩 장점인데 이걸 그냥 단순히 쿠팡으로 지금 당장에 매출 올리고자 그냥 로켓 그로스 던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저는 사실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브랜딩을 시작해서 처음에는 그래도 스스에서 판매가 많이 발생되면 사실 좋긴 하잖아요. 정산도 빠르고 해서 자본 흐름도 잘 되니까. 근데 일단 매출이 나와야지 자기가 좀 자신감 붙고 계속 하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쿠팡으로 판매를 하다가 무조건 그냥 로켓 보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빠르게 매출 발생시키려고 하면요. 네, 그런 다음에 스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마진을 덜 보더라도 계속 광고를 태우면서 리뷰를 쌓아가면서 나중에는 광고 없이도 판매가 잘 될 수 있게끔 이렇게 계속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채널을 좀 더 확장하는 거, 뭐 오늘의 집이나 이번에 저도 오늘의 집 이제 입점하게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채널 확장해서 조금 더 부가적인 수익을 늘려가고 이렇게 하면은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제가 질문 드릴게요. 이거를 소싱을 하기로 결정했다 칠게요. 그러면 이거를 뭐 쿠팡에 입점해서 올리는 건 쉬운데, 예를 들면 이거 브랜드 찍더라도 이런 품목 가격이나 이런 것들은 처음에 안 보시나요?
아, 무조건 봐야 돼요.
가격도 봐야 돼요.
네네.
어떤 식으로 봐야 돼요? 포인트가 뭔가요?
상품을 한 개를 계속해서 고객들을 노출시켜서 판매를 하는 거잖아요. 네. 저희가 정말 특정 상품을 개발해서 아이디어를 정말 내서 만들 수는 없는 상황인 거 맞잖아요. 그러면 공상품을 가지고 저희 로고를 받고 그냥 조금 더 괜찮은 거, 조금 더 가격적으로 좋아 보이는 거 가져오는 건데, 그러면 저희가 그 시장가와 가격이 맞지 않다면 과연 고객들이 저희가 정말 뛰어나지 않는 이상은 구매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 신생 브랜드잖아요. 네네. 기존에 쌓인 브랜드가 아니고 리뷰도 없는데, 그러면 저희는 최대한 그 시장 가격에서 조금은 더 저렴하게, 아니면 시장 가격 맞춰서 조금은 기능 좋게 이런 전략 가지고 가져올 수밖에 없다는 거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상세 페이지 잘 녹이고 썸네일로 유도한다 해도 고객들도 바보가 아니에요. 보면 다 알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엔 상품도 정말 중요하지만 가격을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아니요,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만약에 소비자잖아요. 이런 티셔츠 살 때, 그러니까 무지티는 한 이만 원이면 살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그 브랜드의 감성이나 그래야만 오만 원, 십만 원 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공산품이잖아요.
네.
팔려고 사입하는 것들이.
네.
그러면 이만 원 정도의 시세는 맞춰줘야 된다는 거죠.
아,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혹시나 이제 이 전략을 반자동에 적용해버릴까봐 좀 갑자기 또 걱정되기도 하네요.
아, 그러면 진짜 안 되죠.
안 되죠, 네.
네, 그러면 그냥 영상을 차라리 안 보시는 게 나아요.
뒤로 가기.
네, 뒤로 가게.
<laughs> 네네네.
정보가 너무 많아져도 사실 흔들리잖아요. 네.
그렇게 상품을 기획을 하고 상세 페이지도 만들어서 업로드를 했어요. 그 쿠팡에 처음에 입점해서 로켓 배송이나 로켓 그로스 이런 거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처음에 이런 거 어떻게 뚫어야 될까요?
저도 이번에 로켓 크로스를 처음 보내봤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반송 진짜 많이 된다, 반송률이 뭐 몇십 프로 이상 된다라고 했는데, 저도 일단 그냥 택배비 만 원 날린다 생각하고 한 박스만 보내봤어요. 쿠팡에서 어떻게 보내야 된다고 적어놨냐면, 큰 박스 안에 자기 상품들을 개별 동봉해서 깔끔하게 해서 바코드를 다 붙여라. 그리고 큰 박스에는 외부에 로켓 그로스 표지를 다 붙여서 보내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내봤어요. 보내니까 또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판매를 했어요. 근데 이게 쿠팡 가이드에 다 나와 있긴 하거든요. 그거 읽어보면서 그대로 하니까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반송에 대해서 많이 걱정하시는데 그거 걱정하지 말고 일단 팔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커피 뭐 두 잔 가격인데 일단 보내보고 왜 반송이 됐는지 이유를 알아가는 게 더 배우는데 빠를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너무 물건 많이 보내시지 마시고 첫 택배는 그냥 다섯 개 정도 보내보시고 입고 잡혔네? 그럼 다음에 몇 개 보내면 되겠어요? 한 뭐 이삼십 개, 오십 개 보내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입고되면 또 다음에는 뭐 몇 개 보내고. 근데 제가 알기로 택배로 한 번에 보낼 수 있는 양이 아홉 개거든요. 그래서 많이 보내도 아홉 개 정도로 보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반 그냥 집에서 택배 배송해줘도 되는데 왜 그렇게 로켓으로 보내는 거예요?
어, 저도 이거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해봤어요. 근데 제가 구매한 내역들을 쿠팡에서 봤거든요. 로켓밖에 없더라고요.
어,
사실 쿠팡 윙으로 판매하는 것도 물론 판매가 발생하긴 하는데, 제가 이제 광고를 하고 전환율을 보잖아요. 전환율 자체가 로켓으로 하면은 사 퍼센트 이상이 돼요. 근데 쿠팡 윙으로 판매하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예.
두 배 차이 나요.
예, 정말 차이 많이 나요. 윙에서 이, 삼 퍼센트도 되게 많이 판매하는 거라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로켓은 완전히 달라요. 하루에 짜자작 나가버려요, 그냥.
저도 근데 쿠팡을 쓰는 이유가 그런 상품들만 먼저 우선적으로 찾는 것 같아요.
조금 안 좋더라도 빠르게 배송받는.
그렇죠, 네네.
네네.
무조건 그렇게. 오늘 어쨌든 사입 전략도 많이 해주셨는데 이게 어쨌든 구매대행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 나중에 사입으로 가고 싶은 게 다들 생각하시는 방향일 텐데 이 로드맵이라는 게 혹시 해무버님이 생각하시는 그 방향이 있을까요?
한 매출 오천까지 한 순수익 천만 원이죠. 그때까지는 해외 구매 대행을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다 생각해요. 그러면 무조건적으로 실력이 늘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실력이 아 제발 늘지 마라 라고 해도 늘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그 실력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그때는 사입을 도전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한 달 그냥 오천만 원 찍었다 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한 삼 개월 정도 유지할 수 있다라는 본인의 확신이 생겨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확신이 생기고 나서 내가 이제 안정적으로 천만 원 정도 들어오니까 그걸 바탕으로 새로운 구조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사입을 시작하고 또 자기 로고를 박아서 오이엠 제작도 해보고 이제 나중에 그게 판매가 잘 되면 국내에서 제조까지 맡겨봐도 되겠죠.
네네.
그렇게 하면 매출이 올라가게 되고 또 그 회사를 또 부업으로 하고 또 새로운 본업을 또 만들고, 약간 부업을 계속해서 본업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초반부터 너무 욕심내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해외 구매 대행부터 차근차근 해서 실력을 키워가면서 성장하시면 좋겠습니다.
해무버님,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우리가 올해 딱 중순 지나고 있잖아요.
네.
이제 하반기로 가고 있는데 매출 삼억 찍으면 네, 또 기념으로 출연해 주시는 걸로.
아, 근데 그 새벽님이 저번에 물건을 사주신다 했는데 안 사셔가지고, 네, 사주시면.
아, 진짜요? 아, 빨리 빨리 그 쿠팡 켜라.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일단은 연락 한번 해보세요.
이거 씨에스도 와요?
어, 와요, 와요. 잘 안 와요, 근데.
무슨 씨에스였어요?
방금 제 제품 뭐 어떤 색상 열 개 주문한다고 고객 연락 와서, 네.
표정 좀 밝아지셨네요.
어, 그러니까요. 어, 맛있는 거 드시러 가시죠. <laughs> 네.